저는 지금 쇤부른궁전에서 나슈마르크트라는 재래시장을 가려고 지하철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. 저는 Austria 비엔나의 나슈마르크트라는 재래시장에 왔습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. 오, 무서워라. 뭐야 이거? 다 못 지나가네 이것 때문에. <laughs> 먹을 것들이 있고 식당이 있고. 그렇지, 재래시장은 이런 맛이 있어야지. 먹거리 맛이 있어야지. 그렇지, 그렇지, 이거지. Grill and Beer House. 고기랑 맥주를 파는 것 같은데, 호호, 야, 역시 틀려. 맥주가 생활화 돼 있네. 그냥 맥주를 음료수로 먹네. 아, 역시 이렇게 뭐 먹을 때마다 맥주가 있어야 되는, 이런 유럽 문화. 역시 이게 나랑 맞는 사니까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맥주 한잔 먹고 싶다. 보면서 한번 맥주 한번 봐야겠구만. 이제 본격적인 시장 느낌이 있는데, 오, 많이 팔고 있어. 식당도 있고. 역시 좋아요. 예, 재래시장 내 스타일이야, 진짜. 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뭔 소리야, 이것도. 아, 이제 시장에 이것저것 뭐 보고 있습니다. 뭔 소리야, 이것도. <laughs> 약간 남대문 느낌인데. <laughs> 뭐라 그러는 거야, 도대체?
이게 무슨 소리야?
먹을 것이 팔고 있고 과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 재래시장의 거리가 한 1.5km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나슈마르크트라는 이름이 군것질 시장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그런지 뭐가 먹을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나슈마르크트 시장은 아주 맥주 먹기에 아주 최적화된 시장입니다. 물건도 팔지만 먹거리부터 해서 너무 잘 돼 있어요. 제가 아침을 너무 두 공기를 너무 배부르게 먹고 와가지고 일부러 많이 먹은 것도 있지만 굳이 지금 점심 생각이 안 나는데, 만약에 여기를 안 먹었다면 여기에서 먹었으면 진짜 맛있게 먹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여기도 다 몰려있네. 재래시장 굉장히 중국산 같은 그런 물건들이 되게 많긴 한데, 그거보다도 좋은 건 향신료나 아니면은 음식들을 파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여기에서 슈니첼도 있고 립도 있고. 나슈마르크트 재래시장에 맥주 한 잔을 먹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근데 배가 안 고파서 속상해요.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데. 여기는 식당 쪽이고 블록으로 넘어가면 여기는 막 이것저것 막 음식 같은 것도 아니면은 소세지, 향신료, 이것저것 술, 고기, 과일, 여러. 이거 너무 좋다. 나이 먹었나 봐. 시장에
자네도 이제 늙었어?
케른트너 거리 시내죠. 그쪽으로 가기 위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시내도 한 번 더 둘러보고 못 본 거 보고 다음에 점심 겸 저녁을 먹을 예정이고, 빈의 대표 음식이죠. 슈니첼을 먹어봤으니까 또 립을 먹어볼 예정이에요. 저는 비엔나에는 인형시계에 왔습니다. 그 인형시계가 인형 모양으로 되는 시계인데 신기한 게 진짜로 움직여요. 인형들이 움직여요. 인형들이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게 3시 10 뭐 이제 거의 된다 이렇게 이제 표시가 나오는 거죠. 3시가 있고 그림이 다른 모양인지 되게 궁금하다. 다른 시간이 바뀌면. 저걸 이렇게 움직이는 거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. 쭉 가는데 그냥. 쭉.
저는 오페라 하우스의 건물에 와서 길거리에 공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여기 굉장히 도심에 다 이 중심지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많습니다. 여기에서 타임랩스를 하나 찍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야, 여기 타임랩스 찍기 진짜 딱 좋다. 딱 여기일 것 같아요, 여기. 오케이.
저는 드디어 비엔나에 립을 먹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맥주를 먹고 비엔나의 마지막 밤을 마무리했습니다. 그럼 다음 짤츠부르크 이동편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